둘리 한라봉 먹자 우리 둘리. 어휴 우리 한라봉.
그렇게 다 주면 어떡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조금씩 줘야지!
아, 죄송합니다. 어, 얘 꽂혔다.
앉아.
오, 이거는 어떻게 어떻게 요만큼 줘?
오, 앉아. 어, 어, 어.
어, 둘리 먹어. 어이구 잘했어.
이둘리 씨의 한라봉 먹방.
자, 이제 뭐 시키죠?
내놔! <laughs> 내놔!
둘리 일로 와.
아, 내놔! 일로와 몰라, 얘.
알았다.
아, 너무 이뻐. 앉아. 둘리 앉아.
감추고. 둘리 앉아. 둘리 앉아.
옳지 잘했어.
오이구 잘했어요.
옳지 잘했어. 한라봉 얻어먹으려고 노력하는 이둘리. 아이고, 맛있어.
오구 이뻐, 오구 이뻐, 오구 잘했어.
한 톨도 남기지 않겠다는 저 굳은 의지.
톨도 없어요.
톨도 없군요.
<laughs> 즙이에요. 어, 둘리, 둘리 일로 와.
내놔봐. 저 표정 봐.
둘리 일로 와.
닌겐, 한라봉이나 내놔라.
응, 관심 없어. 둘리 일어나.
일어나가 뭐야?
아, 몰라. <laughs> 둘리 손.
손이 뭐야?
둘리 아는 게 없는데?
음.
어떻게 줘야 돼?
둘리야, 손! 손!
그냥 먹으라고 해.
그냥 먹어. 그래서 얘가 할 줄 아는 게 없어. 결국 이제 시켜야 되네.
너무 귀여운데 어떻게 교육을 시키죠?
둘리야, 손 해봐. 몰라.
아니, 뭘 시켜야지.
둘리 손! 둘리 손!
아니, 둘리 표정이 어떻게 나한테 그런 걸 시킬 수 있어?
응.
<laughs> 약간 이런 표정.
<laughs>
오구 잘했어요. 오구 잘했어요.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런 걸 시킬 수 있어?
오구 똑똑이. 오구 똑똑이.